안녕하세요. 드림팩토리 공장장입니다. 저번에 내장을 진행했던 현장인데요. 이제 어제 막 도장이 끝나서 지금 내부 도장이 끝난 후의 모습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천장의 직부등 라인들은 이미 배선을 빼놨기 때문에 매립등은 전기에서 레이저로 라인을 체크해가지고 타공 작업이 이루어질 예정이고요. 이쪽에 이렇게 굴뚝처럼 보이는 이쪽은 하부 쪽에 아일랜드 식탁이 배치가 되기 때문에 아일랜드 식탁 조명이 지붕 경사면에 의해서 마감 처리가 깔끔하지 못하기 때문에 저 역시도 제 눈에는 약간 거슬리긴 하지만 그래도 모양을 좀 깔끔하게 잡아가지고 조명을 세팅했을 때 문제가 없게끔 저렇게 배치를 잡았습니다. 전체적으로는 완전 화이트 톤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완전 화이트는 아니고요. 약간 베이지가 약간 들어간 그런 형태의 색깔이고, 색상을 좀 더 가까이서 보시게 되면 이 색 느낌이 잘 나오지 않네? 이쪽이 좀 나가려나? 이렇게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이쪽 인코너라든가 지붕 바깥면의 저 코너면 인코너 라인들은 나중에 최종적으로 실리콘 마감을 통해 가지고 크랙결이 보이지 않도록 마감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번 주 토요일날 이제 전기가 예정이 돼 있어서 전기공사 조명을 달고 나면 좀 더 집이 깔끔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고요. 건축주님께서 중문은 금색으로 선택을 하셨는데 처음에는 금색이 잘 어울릴까 했지만 막상 해놓고 나니 역시 잘 어울리는 모습입니다. 자, 이쪽은 작은 방이고요. 방 크기가 그렇게 큰 편은 아니에요. 약간 좀 좁게 형성을 하고, 대신 집이 27평이라는 고려했을 때 저쪽 포치 공간까지 나온 거를 생각한다라고 하면 방 크기가 약간 작아진 거는 어느 정도 고려해야 할 요소인 것 같습니다. 자, 이쪽은 현관이고요. 이쪽 좌측면에는 신발장이 배치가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쪽 이 공간은 작게나마 이쪽이 드레스룸 공간입니다. 그리고 다시 이쪽이 안방이 될 건데, 이 안방 안쪽에 이 작은 공간이지만 이 공간에 팬트리 공간을 형성할 수 있게끔 제가 공간을 줬고요. 이 전면 쪽에 어느 정도 수납장 배치라든가 원하시는 배치를 하게 되면 팬트리로서 충분한 역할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쪽 안방 같은 경우는 또 창이 양쪽에 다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주변을 잘 볼 수 있는 그런 환경인 것 같아서 일단 들어왔을 때 채광이 좋아가지고 상당히 밝은 편이고요. 이 안방에 화장실까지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27평임에도 불구하고 화장실이 2개, 드레스룸, 현관, 그 다음 거실, 주방, 그리고 포치 공간까지 생각한다고 하면 공간을 건축주님께서도 설계하실 때 많이 좀 이렇게 고민하셨던 것 같고요. 저도 그 설계하는 과정 중에서 제가 직접 설계를 했지만 설계하는 과정 중에서 방이 저렇게 작아도 괜찮을까라고 하셨는데, 그건 건축주님께서 이제 흔쾌히 난 이렇게 잠자는 거 외에는 별로 쓸 생각이 없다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뭐 합리적인 선택을 하신 것 같습니다. 자, 이쪽 공간은 포치 공간이고요. 이 포치 공간은 대략 평수로는 한 6평 정도 나오는 평수입니다. 커튼월 라인과 이쪽 측면에서 바라봤을 때 저쪽 천장 라인까지. 이 지금 지붕면이 비어있지만 추후에 이제 저희가 6인치나 3인치 조명 배치를 통해 가지고 조명으로 가득 채워지면 아무래도 영상에서 좀 더 집에 훈훈한 좀 따뜻한 모습이 잘 보이지 않을까 생각해 보고요. 이번 주 아직 현장이 지금 작업이 끝난 지가 얼마 안 돼서 조금 지저분하긴 한데 제가 깔끔하게 청소하고 이번 주 토요일에 제가 조명을 달 예정인데 조명을 배치하고 다시 한 번 더 영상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